확인해 보시면 똑같이 구현이 되고 있습니다. 자, 실행 시점을 제어하는 방법을 보겠습니다. 이것 또한 자바스크립트로 했던 것보다 훨씬 쉽습니다. 일단 실행 시점은 우리가 대략 알고 있어요. 실행 시점은 마우스를 올렸을 때 over, 마우스가 들어왔을 때 enter, 마우스가 나갔을 때 leave, 마우스가 밖으로 나갔을 때 out, 뭐 이런 것들을 우리가 구분해서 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올려놓았을 때, 벗어날 때, 클릭을 할 때, 그 위에서 마우스가 깔짝깔짝 움직일 때, 또는 창의 크기가 바뀔 때, 또는 스크롤을 얼마큼 할 때 라는 걸 구분을 해서 몇 가지는 자바스크립트에서 해봤지만 그거를 이제 jQuery로 한번 해볼까 합니다. 가보죠. 마우스를 올렸을 때부터 한번 볼까 합니다. 스크립트로 가볼게요. 자, 얘 또 주석 처리하고 봅니다. 실행 시점을 제어해 봅시다. 이벤트의 종류를 이용해서 이벤트의 종류 중 일단은 mouse over를 해볼까 합니다. Mouse over, 마우스가 올라왔을 때, 우리가 지정한 요소 위에 올라왔을 때 라고 한번 해보죠. 자, 어떻게 해볼 거냐면 HTML에서 아까 id typo의 inner를 바꿔봤는데 id typo에다가 한번 해볼게요. Id typo에다가 마우스를 올리면 이라고 할 때는 우리가 좀 전에는 CSS 속성을 바꾸려고 무슨 method를 썼냐면 CSS method를 썼어요. 그러면 실행 시점을 제어할 때는 그게 클릭이든 mouse over든 간에 실행 시점을 제어할 때는 어떤 method를 쓰냐면 on method를 씁니다. On method를 써요. 옛날에는, 아주 옛날에는 어떤 걸 썼냐면 bind라는 걸 해서 앞에 있는 거랑 뒤에 있는 거랑 bind에서 클릭이라는 식으로 이렇게 연결을 했었어요. 하지만 bind는 이제 deprecate 돼서 사장됐습니다. 얘를 검색을 한번 해볼게요. Bind jQuery 검색을 한번 해볼게요. 구글 검색을 해보십니다. Bind의 jQuery에서 구글 검색을 해보실게요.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설명에 뭐라고 나와 있냐면 들어가 보셨습니까? 검색 결과 제일 첫 번째에 들어와 있어요. 검색 결과에서 첫 번째에 보면은 jQuery 3.0부터는 .bind가 has been deprecated 된다고 되어 있습니다. deprecate는 이제 안 쓴다는 얘기예요. 사장됐다는 얘기입니다. 대신 뭐로? 뭐를 쓰랍니까? on method를 쓰래요. 이제 on으로 바뀌었다고요. 그래서 옛날에는 bind와 unbind가 있었지만 이제는 on과 off를 사용을 합니다. 만약에 여러분이 코드를 이건 어떻게 만들었나 라고 해서 코드를 디벼 봤을 때 bind나 unbind가 돼 있다면 일단 옛날 사람이 짠 거예요. 스크립트를 옛날에 배운 사람이 짠 거라고요. 또는 하위 버전에 호환이 되려고 7.1.7, 이 jQuery 1.7 이하 버전에서만 작동하게끔 했다거나 그러면 bind를 쓰면 지금 3.0에서는 구현이 안 되냐? 됩니다. 거기까지도 표현을 해주지만 이 이후부터는 이제 안 쓴다라고 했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on으로 또는 off로 한다고요. 옛날엔 이렇게 했지만 이제는 뭐로 한다고요? on이나 on method나 또는 off method를 사용을 합니다. 자, 그래서 연결을 하겠다고요. 연결을 하는 게 on이고 연결을 해제하는 게 그러면 off예요. 나중에 쓸 일이 있겠습니다. 자, 누구한테다 할 거냐면 id typo한테다가 마우스를 올리면 이라고 할 때에 어떤 method를 쓴다고요? on method를 쓴다고요. on method를 연결을 하고 여기에다가 뭐가 들어오는 거냐면 이벤트의 종류가 들어옵니다. 그 다음에 할 일이 들어온다고요. 이게 문법이에요. 앞에 선택자가 있고 그 다음에 할 일이 있다고요. 우리가 할 일은 뭐라고 했습니까? 할 일은 임의 함수라고 했고 임의 함수는 어떻게 씁니까? function에 이렇게 쓰지요. 그래서 합치겠다고요? 자, 이걸 그대로 가지고 와서 합쳐볼게요. 선택자는 id typo, 그 다음에 이벤트의 종류는 마우스를 올렸을 때, 할 일은 function이라니까 function. 실제로 할 일이 이제 이 사이에 들어와야 되겠지?
네, 이 콤마를 안 찍었네. 이벤트 종류 다음에 콤마가 있는데 안 찍었어요. 자, 이벤트의 종류 한 다음에 할 일 해서 function 안에다가 이제 작성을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 실제로 할 일은 여기에 들어와야지 중괄호 안에다가 작성을 해볼게요. 자, 지금 이게 typo에다가 마우스를 올렸을 때 할 일이라고요. 주석으로 일단 구분을 좀 해드렸고, 자, 써볼게요. 얘한테다 마우스를 올리면 얘의 저 id typo의 id typo의 배경색을 green으로 바꿔주세요. 볼까요? 마우스를 올렸을 때 누구 선택, 우리가 위에서 바꿨을 때 어떤 식으로 했습니까? 하나하나 바꿀 때의 문법은 선택자 있고 CSS method 있고 걔 속성 값 했었고, 하나 이상을 바꿀 때는 어떻게 했습니까? CSS method에 여기에 중괄호 안에다가 속성값 속성값을 연결을 했었지요. 자, 그러면 지금 하나를 바꾼대요. 또는 하나 여러 개를 바꾼다라고 했을 때 하나를 바꾼다는 문법으로 가보면 이 문법을 그대로 쓰라는 거 아닙니까? 얘의 id typo에 뭐가 바뀐대? background color가 바뀐대. background color가 뭐로 바뀐답니까? green으로 바뀐대요. 저장하고 마우스를 올려보면 이렇게 green으로 바뀐다고요. 여기까지 확인되셨습니까? 지금 보니까 코드를 일단은 잠깐만요. 저는 주석 처리되는 거 잠깐만 지울게요. 주석이야 다 여러분한테 남겨 있으니까. 자, 지금 코드를 보면 앞으로 당겨 볼게요. 지금 얘가 이렇게 앞으로 다 있으면 어디가 어디 안에 있는 건지 알 수가 없다고요. 이 함수가 어디서 끝나는지 알 수가 없게 돼버린다고요. 클릭을 해봐야지만 이 중괄호가 아, 여기 하이라이트 되니까 여기까지나 라는 걸 클릭해봐야 한다고요. 그게 아니라 얘를 클릭하지 않더라도 아, 이 안에 있는 게 다 여기 안에 얘 마우스 문서가 준비되면 할 일이야 라는 걸 해놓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도 이렇게 한 줄로 돼 있으면 안 돼요. 요게 어디서 끝났어요? 이게 여기서 끝났으니까 요 시작한 라인에 얘가 끝나는 게 좋고요. 그거 안에 있는 것들은 당연히 들여쓰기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이렇게. 그래야 얘가 시작이 아, 여기서 끝난 거구나. 얘는 시작이 여기서 끝난 거구나 라는 걸 바로 볼 수 있게요. 자바스크립트나 jQuery는 함수로 돼 있고 함수는 다 중괄호 안에다가 실제로 할 일이 들어오지 않습니까? 이 중괄호가 되게 중요하다고요. 어디서부터 어디서 끝나는지 또 한눈에 볼 수 있게끔 작성을 하셔야 돼요. 그래야지 헷갈리지 않는다고요. 들여쓰기를 잘 해주십시오.
들여쓰기가 자신이 없으면 브라켓에 beautify가 있지 않습니까? 걔를 돌려요. 그래서 저장할 때마다 확 다시 바뀌게끔 해놓든가 아니면 정성껏 이렇게 들여쓰기를 해놓든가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되었습니까? 저장하고 보시면 지금 화면처럼 잘 나오고 있어요. 지금 화면을 보면 다시 새로 고침 다시 해볼게요. 마우스를 올리면 색깔이 바뀌었어요. 근데 마우스가 나가도 그대로예요. 그죠? CSS에서는 우리가 콜론하고 hover하면 올렸다가 나가면 다시 원래대로 돌아오지 않습니까? 그죠? 그런데 자바스크립트나 jQuery는 그렇지 않다고요. 나갔을 때 할 일도 별도로 지정을 해줘야 된다고요. 한번 해볼게요. 자, 들어왔을 때 할 일을 했으니까 나갔을 때 할 일을 적어 볼게요. 자, 이 지금 말씀드리는 이 내용은 굉장히 중요해요. 어차피 우리가 포트폴리오 만들고 할 때에 이벤트와 엮어서 할 일이 정말로 많을 거고요. 그거를 지금 조금 무식하게 작성하고 있는데 이거 한 1단계, 2단계, 3단계로 한 업그레이드 할 거예요. 코드를 점점 점점 효율적으로 바꿀 거라고요. 지금은 되게 비효율적이에요. 왜 비효율적인지 설명을 해볼게요. 자, 마우스가 나가면 다시 원래 색깔로 되돌아가라고 해볼게요. 원래 색깔이 지금 뭐냐면 CSS를 열어볼까? 아니, 얘기를 봐도 알겠구나. CSS를 한번 열어볼게요. ID typo의 배경색은 요거였답니다. 카피해 왔어요. 자, 마우스가 나가면 요 색깔로 다시 바뀌랍니다. 마우스가 나가면 이 색깔로 바뀐대. 그러면 그대로 카피해서 또 써보죠. 그대로 카피해서 요 색깔로 바뀐다라고 하니까 이제 이게 아웃으로 바뀔게요. over가 아니라 아웃으로 바꿉니다. 색깔이 얘로 바뀐다고요. 마우스가 나가면 할 일을 작성을 해봤습니다. 브라우저 화면에서 확인을 해 보실게요. 들어오고 나가고 들어오고 나가고. 저장하고 다시 한번 이렇게 보면 들어왔을 때 나갔을 때 이러고 있다고요. 자, 이거를 아까 이 점이 뭐를 의미한다라고 했냐면 method라고 했고 점은 연결을 할 수가 있어요. 지금 자세히 보면 지금 같은 놈한테 이 id typo한테 마우스를 올렸을 때 id typo한테 마우스가 나갔을 때라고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문장을 끊지 않고 이어서 쓸 수 있다고요. method를 이어서 쓸 수 있다라고 해서 chain method라고 합니다. method chain이라고 부르기도 하고. 잘 보십시오. 여기 안 끊는다고요. 그래서 안 끊고 이어서 쓴다고요. 이렇게. 세미콜론 없앴어요. 우리가 보기 편하려고 지금 아래로 내린 거지 옆에 있는 거랑 똑같다고요. 이렇게 돼 있는 거랑 똑같다고요. 줄일게요.
요 녀석한테 on이라는 method를 연결을 한 거고 얘한테다가 on이라는 method를 또 연결을 했다고요. 여기 세미콜론 없습니다. 저장하고 브라우저 하면 다시 한번 확인을 해보십니다. 마우스 올렸을 때 나갔을 때 잘 작동하고 있어요. 자, 한 단계 줄였어요. 여기까지 됐습니까? 봅니다. 자, on method를 줄이면 어떻게 줄일 수 있냐면 잘 보십시오. 지워요. 여기가 괄호로 들어옵니다. 여기도 지웁니다. 사라지고 괄호로 들어옵니다. 이렇게 줄였다고요. 여러분은 지금 위에 걸 계속 주석 처리하고 새로 하고 있는 겁니까? 아니면 저처럼 바꾸고 있는 겁니까? 주석 처리하면서 해주십시오. 그래야 흔적이 남지. 위에 거를 이렇게 줄일 수 있더라. 됐습니까? 저장하고 잘 나오는지 볼까요? 이상 없이 잘 되고 있고, 자, 두 번째로 줄였고요. 좀 전에는 이어서 해서 method chain이니까 이어서 해서 한 단계 업그레이드 시켰고, 그 다음에 on method mouse over는 어차피 on과 연결되는 거니까 on이라는 method 자체를 생략해 버렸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쓰실 수 있다고요. 여기까지 됐어요. 자, 이게 2단계고요. 마지막 한 단계가 더 남아 있어요. 자, 한 단계를 설명하기 위해서 위에 id typo에다 마우스를 올리면 백그라운드가 green으로 바뀌라고 했는데, 전 누구도 마우스를 올렸을 때 색깔을 바뀌게 하고 싶냐면 이 h1도 마우스를 올렸을 때 색깔이 바뀌게 하고 싶어요. 마우스를 올리면. 자, 우리가 CSS로 먼저 접근을 하면 CSS로 먼저 접근을 하면 h1과 누구 id typo에다가 둘 다 어떻게 하면 여기에다 마우스를 올리면 얘한테도 마우스를 올리면 걔 백그라운드를 뭐로 바꿔? 백그라운드를 컬러를 green으로 바꿔는 CSS로 이렇게 접근하지 않습니까? CSS로 먼저 접근을 하면 h1에 마우스를 올렸을 때든 id typo에 마우스를 올렸을 때든 얘 컬러를 이렇게 바꿔라고 해놓으면 우리가 얘한테 마우스를 올리든 얘한테 마우스를 올리든 백그라운드가 green으로 바뀌죠. 그러면 우리가 여기에서도 그러면 똑같이 한번 해보자고요. id typo 말고도 누구한테 h1에도 이렇게 했어요. 그 다음에 이걸 그대로 카피해서 선택자 이렇게 들어올 수 있다라고 하니까 이렇게 mouse over라는 건 여기 있으니까 hover를 쓸 필요는 없어요. CSS는 예를 하는 거지만 id typo랑 h1에 마우스를 올리면 얘들의 셀라가 얘들의 칼라가 이렇게 바뀐다라고 하고 저장하고 브라우저 화면에서 확인을 해보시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id typo랑 h1에 마우스를 올렸을 때 id typo랑 h1의 마우스를 얘 색깔을 이렇게 바꾼대, 나가면 얘 색깔을 이렇게 바꾼대 라고 했는데 저장하고 브라우저 화면을 보면 지금 나는 마우스를 어디에 여기에만 올렸을 뿐인데 여기에 올렸을 뿐인데 얘도 색깔이 바뀐다고요. CSS로 돼 있었다라고 하면 CSS로 이렇게 돼 있으면 여기에 올렸을 땐 얘만 바뀌지 않습니까? 저도 그거를 원했던 거라고요. 그러면 여기에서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지금 얘한테 올리면 얘 둘 다 바꾸라며, 그러니까 둘 다 바뀐 거라고요. 여기에 이제 뭐가 필요하냐면 this, this로 바꿔요. 저 this는 무슨 뜻이냐면 이벤트가 일어난 그 요소라고요. 그거라고 that은 아니지만 그거라고 할게요. 이벤트가 일어난 그것만 선택을 한다고요. 그게 this예요. 이렇게 해놓고 보고 저장하고 브라우저 화면 확인해 보시겠습니까? 자, 아까는 우리가 어떻게 돼 있었냐면 이렇게 돼 있었어요. 이렇게 돼 있으면 자, 컴퓨터는 되게 제가 무식하다라고 했어요. 왜 무식하냐면 우리는 얘한테 마우스를 올리면 이라고 했을 때 눈으로 보면 아, 이 녀석 아까 걔네 걔한테 마우스를 올렸을 때 얘한테 마우스를 올리면 아, 그 마우스 올린 녀석의 백그라운드를 이렇게 바꾸라는 거네 라고 우리는 이해를 하지만 컴퓨터는 어떻게 이해를 하냐면 얘한테 마우스를 올렸을 때 id typo 안에 h1 얘랑 얘랑의 마우스를 올렸을 때 라고 하는 이 글씨는 우리가 알아보는 글씨지 이거하고 똑같이 썼지만 컴퓨터는 얘가 얘인지 모른다고요. 컴퓨터는 이 녀석이 이 녀석인지 모른다고요. 그럼 어떻게 하냐면 이 컴퓨터는 얘한테 마우스 올렸을 때 라고 하고 얘가 누군지 까먹고요. 여기에서 이렇게 써 있으니까 이걸 또 찾는다고요. body에서 제가 어디서 하는지 또 찾는다고요. id typo와 h1을 또 찾아서 걔의 백그라운드를 바꾼다고요. 무식하게. 그래서 브라우저가 힘들어한다고요. 이렇게 써놓으면. 근데 여기에다가 this로 해버리면 어떻게 되냐면 마우스를 올렸을 때에 올린 그 녀석이라고 했기 때문에 컴퓨터가 이제 아, 아까 걔 라고 해서 걔의 백그라운드를 바꾸는 거구나 라고 빠르게 찾아서 바꿔준다고요. 여기에다가 이렇게 그냥 써버리면 또 찾는데 또 찾지 않고 빠르게 해결을 해주기 때문에 그만큼 브라우저가 덜 힘들다고요. 로드가 덜 하다고요.
그래서 이건 나중에 이제 성능하고도 관계가 있는 거예요. 우리가 스크립트를 많이 짜면 브라우저가 버벅버벅 되는 건지 아니면 빠르게 해석을 해서 화면에 뿌려주는지는 효율적으로 얼마큼 효율적으로 짜냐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마우스 올렸을 때 나갔을 때까지를 모두 줄여서 쓰는 것까지도 모두 한번 해봤습니다. 그러면 리뷰를 좀 해볼까요? 자, 일단 마우스 event, 이벤트는 뭐가 있냐면 다운 클릭을 할 때, 아니, 키보드를 눌렀을 때, 뗄 때, 그리고 링크나 input 요소에 포커스가 걸릴 때, 포커스가 다시 풀릴 때, 특정 값들이 바뀔 때, 브라우저의 너비나 사이즈가 바뀔 때, 사용자가 스크롤 얼마큼 하는지, 스크롤이 생길 때, 이런 것들을 다 이제 실행 시점으로 잡아서 여러분이 요소를 조작을 하실 수가 있다고요. 원래는 이렇게 돼 있다가 on이라고 해서 같은 놈한테 시키다가 그 다음에는 on이 없어졌죠? on이 없어졌고 그 다음에는 그놈이 그놈한테 시키는 거였으니까 이렇게 쭉 연결을 할 수 있다라고 하니까 여기에 점이 빠졌네. 여기 점, 여기도 점, 여기도 점 해서 method를 연결할 수 있다고. 지금 콤마인데 잘못돼 있어요. 그래서 method를 연결을 하면 아까는 on이라고 돼서 연결을, 아까는 앞에 typo가 있었지만 이제 typo를 지워버리고 여기 세미콜론도 지워버리고 이렇게 이어서 쓰실 수 있다고요. 그래서 이렇게 없어졌죠. 그리고 on도 없어졌고요. 그런데 얘가 그놈이 그놈인데 그놈인지 모르게 되니까 우리가 저걸 this로 바꾼다라고 했어요. 거기까지를 본 거였습니다.